안녕하세요. 돈되는 운세 뚱입니다. 여러분, 요즘 중고거래 많이 하실 텐데요. 이것은 꼭 알고 하셔야 됩니다. 남에게 절대로 주어서는 안되는 물건과 받아서도 안되는 물건이 있습니다. 어떠한 물건이든 사용했던 물건에는 기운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오랫동안 사용한 물건일수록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에게 이러한 물건들을 주거나 받을 경우에는 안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고 재물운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남에게 주거나 받으면 안 되는 물건의 첫 번째는 지갑입니다. 지갑은 현금, 즉 재물을 넣고 다니는데요. 이것을 잘못 활용하시게 되면 나의 재물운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갑은 사용하다가 오래되고 낡아서 버릴 때도 잘 버려야 할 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지갑이 나의 재물을 뜻하기에 잘못 버리거나 남에게 줄 경우에는 나의 재물을 버린다고 볼 수 있거나 남에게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갑은 오랫동안 사용해도 좋지만 해지고 낡아서 새로운 지갑을 바꾸는 경우에도 무작정 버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내가 오랫동안 사용한 지갑은 나의 운이 들어있는 나의 재물을 뜻할 수도 있으니 나의 재물을 내다 버리는 것과도 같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새 지갑으로 바꾼 뒤에도 장롱이나 잘 안 보이는 곳에 잘 보관했다가 버리기 좋은 날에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내가 이 지갑을 사용했을 때 돈이 들어오거나 좋은 일이 많이 생겼다면 그런 지갑은 중고로도 절대로 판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잘 모르는 남에게 나의 재물을 나눠주는 것이라 생각하면 되는데요. 나의 재물을 나눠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이나 가족에게 주는 것이나 운이 좋고 잘 사시는 분들의 지갑을 받는 것은 나에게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지갑을 주고 받는 것은 재물운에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남에게 절대로 주거나 받으면 안 되는 물건은 오래된 가구입니다. 풍수에서 가구는 많은 운이나 혼이 담기는 물건이기도 하고 가정의 안정과 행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오랫동안 추억이 많이 담겨있는 물건, 특히 오래된 가구일수록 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남에게 준다는 것은 나의 가정의 안정과 행복을 해칠 수도 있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오래되고 수명이 다 됐을 때 버려야 되는 경우에도 신중하게 버려야 되는데요. 이것은 유튜브 미신의 왕국 채널에서 가구 버리기 좋은 날이 매월 업로드 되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버려진 가구들이 멀쩡해 보인다고 집으로 들이는 것은 절대로 안 좋다고 보고 이런 가구들은 중고거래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이전에 사용했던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안 좋은 기운들이 들어있는 가구를 나의 집으로 들이는 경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남에게 절대로 주어서도 받아서도 안되는 물건은 모자입니다. 예로부터 모자는 신분을 의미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명예를 의미하는데요. 내가 사용한 모자는 나의 기운과 명예를 뜻하는데 남에게 선물하게 되면 나의 명예운이 떨어질 수 있고 나의 운을 나눠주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하던 모자는 선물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선물을 하게 된다면 내가 사용한 것이 아닌 새 것으로 사서 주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외에도 절대로 받아서도 안되고 집에 들이면 안되는 물건들이 있는데요. 다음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